사도행전 구 장 십구 절 중반부터 이십오 절을 통하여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선포하자 하는 내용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선포하자. 이는 뭘 얘기하느냐? 우리가 하나님의 선택받은 백성이라면, 우리가 하나님의 선택받은 백성이라면 분명한 선택받은 자의 삶의 목적의식이 있어야 될 줄로 압니다. 하나님께서는 다메섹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을 잡아오기 위하여 향하던 그 길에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고 하나님께서는 또 아나니아를 보내게 되었고, 그로 인하여서 사울은 오히려 자기 자신이 좌절과 절망과 비참함에 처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태로 음식도 전폐하고 앞도 보지 못하는 맹인의 삶을 유지하는 이런 상황에 처해 있을 때에 하나님께서는 아나니아를 보냈고, 또 사울도 아나니아가 와서 안수하리라는 것을 알게끔 하여 주심으로 인하여서 아나니아와 사울이 만나는 과정을 통하여 이제 구 장 십구 절 중반을 들어가면서 이 사울이 어떤 변화를 가져오게 되는가 하는 내용이 담기게 되는 것입니다. 본문은 어떻게 보면은 인생이 바뀐 사울이란 사람을 우리로 하여금 만나게 합니다. 다시 말하면 사울이라는 사람의 과거의 인생과 현재 인생이 완전 바뀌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은 하나님 그 사울을 부르시고 그 부르시는 과정을 성경은 이렇게 증언합니다. 하나님의 선택과 은혜로 인하여 부르셨다라고 말입니다. 그러므로 인해서 이 사울이 예수 그리스도의 사도된 인생으로 살아가는 증인이 되는 변화를 가져오게 됩니다. 이것을 갈라디아서 일 장에서는 내가 내 스스로 된 것이 아니고 내 어머니의 태로부터 나를 택정하시고 은혜로 나를 부르신 이가 있다. 그분이 누구냐? 하나님의 아들, 즉 성경은 그 아들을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인하여 내가 부르심을 받고 이방에 전하기 위하여 내 속에 그가 나타내시기를 기뻐하셨다라고 기록합니다. 이것은 내가 어떤 혈육으로 의논하고, 즉 친족간이나 혈육간에 누구하고 의논하고 결정한 것이 아니고 오히려 나보다 먼저 사도된 자들, 그들을 만나려고 예루살렘으로 가지 아니하고 오직 아라비아로 갔다가 다시 다메섹으로 돌아왔다. 갈라디아서는 돌아갔다라고 하지만 현재 입장으로는 돌아왔다라는 이야기를 합니다. 그 기간이 몇 년이냐? 삼 년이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 아나니아에게 안수받고 눈이 밝아진 사울은 그때에 각 회당에서 예수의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전파하니, 우리 개역성경은 이렇게 되어 있는데 다른 성경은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선포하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울은 눈이 띄어지고 그로으로 인해서 음식도 취하게 되고 건강도 회복하게 되고 나니 예수 그리스도의 부르심대로 각 회당에서 예수님이 곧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을 선포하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언제냐? 바로 즉시라고 성경은 설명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 사울이 그러한 변화의 역사를 살게 되다가 보니까 사람들이 의혹을 가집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던 유대 출신의 개종자들도 그랬을 거고, 또 아직 개종되지 않은 유대인들도 마찬가지로 이 사울이라는 사람이 어떤 사람이냐? 이 사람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선포하는 사람들을 잡아 죽이고 잔해하던 사람들이 사람이 아니냐? 그들에게 막대한 해를 끼치고 잔혹한 행위를 보였던 사람이 아니냐? 그리고 대제사장들에게 그 다메섹으로 내가 가서 그 메시지를 증거하는 이들을 잡아오겠다고 해서 다메섹까지 왔던 자가 아니냐 하고 의혹을 갖게 됩니다. 그런데 사울은 오히려 더 힘을 얻어서 예수는 그리스도라 증명하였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러한 다메섹에 사는 유대인들이 그를 저주하고 그들을 멸시하지만 오히려 그 메시지, 다시 말하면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시다라는 것을 선포하는 것으로 그들을 굴복시켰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울이 다메섹으로 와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이나 그 이름을 선포하는 자들을 잡으러 왔던 그러한 인생에서 완전히 예수 그리스도에게 붙들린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삶으로 변화가 되게 됐다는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 그리스도인들도 마찬가지입니다. 과거에는 우리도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아니하였을 때에는 오히려 예수 믿는 사람들을 조롱하고 희롱하고 오히려 어떠한 전도하는 이들에게 향하여 심지어는 욕설도 또는 나아가 궤변도 늘어놓기도 했었습니다. 그러나 그런 우리도 사울과 같이 하나님의 부르심 속에 완전히 변화된 인생을 살게 된 자들이라는 것을 잊지 말아야 될 줄로 압니다. 오늘 이십삼 절 이하에 보면은 이렇게 성경은 기록합니다. 여러 날이 지나매, 이 여러 날이 지났다는 말을 많은 학자들이나 또는 주석가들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갈라디아서 일 장 십칠 절 이하에서 또 나보다 먼저 사도된 자를 만나려고 예루살렘으로 가지 아니하고 오직 아라비아로 갔다가 다시 다메섹으로 돌아갔노라, 즉 돌아왔다 한 것과 같이 사도 바, 그 사울이 아라비아 반도, 그곳이 어느 곳인가는 정확히 알 수는 없습니다. 너무 아라비아 반도가 광범위하기 때문에. 그래서 갔다가 한 삼 년여 세월이 지나고 다시 다메섹으로 왔다가 다시 예루살렘으로 가는 이러한 경로를 겪게 되는데, 그 과정 속에서 이 사울은 오히려 담대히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선포하다 보니까 이제는 아레다 왕은 물론이고 방백들, 유다인들까지 총동원돼서 사울을 죽이려고 합니다. 저가 개종하더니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었다 해서 그를 죽이려고 할 때에 그를 성에서, 다시 말하면 오늘날로 말하면 성도들이 광주리에 담아서 성벽에서 내려서 사울이 이제 무사히 다메섹을 탈출하게 되고 예루살렘으로 향하게 되죠. 이것을 사울은 어떻게 표현하고 있느냐? 고린도후서 십일 장 삼십일 절로 삼십삼 절에 주 예수의 아버지의 영원히 찬송할 하나님이 나의 거짓말 아니하는 줄을 아시느니라. 그러니까 내가 진실로 이야기를 하는 것이다. 그때에 다메섹에서 아레다 왕의 방백이 나를 잡으려고 다메섹 성을 지킬새 내가 광주리를 타고 들 창문으로 성벽을 내려가 그 손에서 벗어났노라 라고 당시 분위기와 상황을 증언했습니다. 유대교인, 다메섹의 아레다 왕, 방백 등 모두가 거듭나 예수 그리스도 선포하는 사울을, 다시 말하면 사도 바울을 제거하기 위하여 발악을 하였음을 우리는 성경의 증언을 통하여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사도 바울은 고린도전서 구 장 십육 절에서 내가 복음을 전할지라도 자랑할 것이 없다.
내가 부득불할 일이기 때문이다. 만일 복음을 전하지 아니면 내게 화가 있을 것이라고 고백을 합니다. 이것을 옥스퍼드 원어성서에서 뭐라고 주석하고 있느냐? 바울이 하기 싫은 일을 억지로 하였다는 말이 아니라 바울은 하나님의 심판이 두려워서도 아니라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에 감격하고 또 영혼에 대한 사랑으로 인하여 생명 바쳐 복음을 증거한 것이다 라고 주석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바울은 동시에 자기가 직분을 맡은 자로서 이제 인생이 완전히 바뀌었잖아요. 바뀐 자로서 하나님께 직분을 맡고 그 복음 증거를 소홀히 하면 자신에게 화가 미칠 것이라는 것을 알고 있었던 것이다. 따라서 하나님은 절대자임을 우리는 기억해야 되고 그분의 명령 또한 절대적으로 지켜야 한다. 그분의 명령을 거스리면 결코 심판을 피할 수 없다. 바울은 바로 이 사실을 잘 알고 있었다라고 주석하고 있습니다. 물론 사도 바울은 사울 당시에 스데반이 돌로 맞아 죽으면서도 평안한 모습을 목격했습니다. 그것을 이 사울은 항상 잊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래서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님의 부름을 받았을 때 그는 아마 스데반 생각도 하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도 가져보게 됩니다. 물론 고린도전서 구 장 십육 절 말씀은 많은 함의를 담고 해석들도 부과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 고린도전서 구 장 십육 절 말씀은 우리가 함께 은혜 나누고 있는 사도행전 구 장 십삼 절로 십육 절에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아나니아에게 명령하여 사울에게 가라고 할 때 못 갑니다. 그거 어떤 잔치 주님이 잘 아시잖아요 라고 했을 때 예수님께서 사울이 어떤 고난을 받을 것인가를 그에게 내가 보일 것이다 라고 말씀하신 그 내용의 고백이 고린도전서 구 장 십육 절의 말씀이 아닌가 하는 생각도 가져봅니다. 따라서 우리는 항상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가 믿어지고 그리스도인으로 산다고 하면은 사도 바울과 같이 과거 사울에서 사도 바울의 인생으로 바뀐 것 같이 우리 인생도 바뀌었음을, 이름은 우리는 똑같이 쓰고 생활도 똑같이 하는 것 같지만 삶의 목표와 가치가 완전히 바뀌어지는 삶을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히브리서 이 장 일 절로 사 절은 그러므로 모든 것들은 우리가 더욱 간절히 삼갈지니 혹 흘러 떠내려갈까 염려하노라. 천사들로 하신 말씀이 견고하게 되어 모든 범죄함과 순종치 아니함이 공변된 보응을 받았거늘. 다시 말하면 천사들을 통하여 한 말을, 그 말을 듣지 아니하고 거역한 자들도 그에 상응하는 보응을 받았거늘, 우리가 이같이 큰 구원을 등한히 여긴다면 어찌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수 있겠느냐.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큰 구원을 너희는 감사함으로 여기고 그 뜻에 순종해야 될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 구원은 처음에 주로 말씀하신 바요 들은 자들이 우리에게 확증한 바니, 이 확증은 그들이 삶을 통하여 확실히 증거한 바니, 하나님도 표적들과 기사들과 여러 가지 능력과 및 자기 뜻을 따라 성령에 나눠주신 것으로 저희와 함께 증거하였다. 다시 말하면 그들이 그러한 증거를 할 때도 하나님께서 그들과 함께 증거하였다. 그 말씀. 그런데 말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를 선택하시고 은혜로 우리를 부르신 목적이 무엇일까 하고 생각하면서 기도하고 고민해 본 일이 있습니까? 오늘 우리는 이 자리에 모여서 예배하고 있습니다마는 과연 하나님께서 우리를 선택하시고 은혜로 부르신 목적과 내가 왜 이곳에 모여 함께 하나님께 예배 드릴 수 있는 은혜를 누리고 있는 것이지 깊은 생각을 해보았느냐 이 말입니다. 그 목적이 무엇이며 무엇 때문에 그리 했는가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이십 절에는 분명하게 그 해답을 주고 있습니다. 예수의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전파하니. 예수의, 즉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선포하니 라고 기록합니다. 시편 이 편 십이 절은 그 아들에게 입맞추라. 그렇지 아니하면 진노하심으로 너희가 길에서 망하리니 그 진노가 급하심이라. 여호와를 의지하는, 의지하는 자는 큰 복이 있다라고 하셨습니다. 그런가 하면 요한복음 이십 장 삼십일 절은 오직 이것을 기록함은 너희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하며 또 너희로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라 했습니다. 다시 말하면 우리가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는다면 우리는 이미 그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은 자이다. 그러면 그 생명을 얻은 자이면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선포하는 삶을 살아야 되지 않겠느냐 하는 것입니다.
요한일서 사 장 십사 절 십육 절은 아버지가 아들을 세상의 구주로 보내신 것을 우리가 보았고 증거하노니 누구든지 예수를 하나님의 아들이라 시인하면 하나님이 저 안에 거하시고 저도 하나님 안에 거하시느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거하시고 우리도 삼위일체 하나님 안에 거하는 삶을 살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도 바울은 디모데전서 일 장 십이 절로 십육 절을 통하여 이렇게 증거합니다. 나를 능하게 하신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께 감사합니다. 여러분, 하나님께 감사합니까? 저희가 예배할 때 그전에는 묵도로 예배한다고 이렇게 해서 거의 또 어디 교회들은 예배의 부름 여러 가지 형태를 붙이고 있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아무리 살펴봐도 우리에게는 오직 감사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렇게 모여 예배할 수 있는 것도 하나님의 은혜요. 그러다 보니 여기까지 오게 하신 것도 감사합니다 하는 마음으로 하나님께 예배한다 해서 감사 기도로 예배합니다 이렇게 한 거예요. 그러면서 사도 바울은 나를 충성되이 여겨 내게 직분을 맡기심이니, 그러니까 내 인생이 바뀐 건, 내 인생이 바뀐 건 내가 잘나서도 아니요, 내가 똑똑해서도 아니요, 내가 가말리엘 문화에서 많이 공부를 했기 때문도 아니요, 많은 권세를 누리기 때문도 아니라 하나님께서 모태로부터 나를 택정하시고 은혜로 나를 부르시어서 지금 나에게 직분을 맡기신 것이다. 이것은 오직 하나님이 나를 부르시고 나를 충성되이 여겨 내게 직분을 맡기신 것으로 안다. 내가 전에는 훼방자요, 핍박자요, 포행자였으나 도리어 긍휼을 입은 것은 내가 믿지 아니할 때에 알지 못하고 행하였음이라. 그러니까 자기가 얼마나 어리석고 무지하였으면 그러한 포악을 행하고 훼방을 행하고 온갖 악행을 저질렀는가. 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을 그렇게 고문하고 잡아 죽이고 하지 못해서 안달을 했는가. 그 모든 것이 내가 알지 못하고 어리석음 때문이다 라는 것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런데 그러한 나를 하나님께서 은혜 가운데 부르시어서 이와 같이 인생을 완전히 바뀌어 사도로 살게 하니 미쁘다 모든 사람이 받을 만한 이 말이여 하면서 그리스도 예수께서 죄인을 구원하시려고 세상에 임하셨다. 그러니까 세상에 죄인된 이들을 구원하시려고 예수님이 세상에 오셨는데 그 은혜를 생각할 때 우리가 예수 안에 있는 믿음과 사랑과 함께 넘치도록 하나님께, 하나님께 충성을 하는 삶이 얼마나 아름답고 이쁜 행동이냐 하는 것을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나 내가 긍휼을 입은 까닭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게 먼저 일체의 오래 참으심을 보이셨고 후에 주를 믿어 영생을 얻는 자들에게 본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다시 말하면 나는 원래는 죄인 중에 괴수였는데 여러분들을 구원받게 하고 여러분들이 믿어 영생을 얻는 자 되게 하게 하여 나를 모본으로 삼았다 이 말이에요. 오늘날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 예수 믿고 성도가 되었다고 하면, 우리 인생도 완전히 바뀌었다고 하면은 과연 나의 삶의 목표와 목적이 어디 있는 것이며 어떤 삶을 살아야 될 것인가, 또 어떠한 본이 되는, 무엇의 본이 되는 삶을 살아야 될 것인가를 사도 바울은 지금 명확히 해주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에서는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러니까 사울인 나는 과거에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실 때 나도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었다. 그런즉 이제 내가 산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가 사신 것이라. 이제는 내가 사울이 되어 사는 것이 아니라 사도 바울로서 내 안에 그리스도가 사시고, 이 말은 완전히 그리스도의 충성된 증인된 삶을 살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시고 성령께서 도우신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그래도 내가 아직은 육체를 입고 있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몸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다. 그러니까 우리 몸을 입고 살고 있지만 우리는 오직 자기의 몸을 십자가에 내어주시고 그 우리의 죄를 사함받게 하시고 구속의 성취를 이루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 살게 하는 것이다, 이 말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과거에는 예수 그리스도를 거부하던 자들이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이제 믿는 성도가 되었다면 우리 인생이 완전히 바뀌었다는 걸 알아야 됩니다. 그리고 항상 그 생각을 잊지 말아야 됩니다. 그게 거듭난 거예요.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뭘로 선포해요? 오늘날 성도된 우리는 생활로 선포하는 은혜를 누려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것이 디모데전서 일 장에서 말한 사도 바울이 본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한 겁니다.
사울이 인생이 완전히 바뀌어 복음 전도자의 증인이 된 삶으로 바뀌어서 충성된 일꾼으로 많은 사람의 생명을 구원하게 하여 본이 되는 삶을 살았던 것 같이 오늘날 성도된 우리들도 생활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선포하는 은혜를 누리는 우리가 되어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